부산과 울산, 경남 주민들이 동남권 관문공항의 신속한 추진을 촉구하며 대규모 궐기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젊은 청년들도 참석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이 시급하다며 관문공항 건설을 호소했습니다. 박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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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증해라!
부산과 울산, 경남 주민 삼천 명이 부산역에 모였습니다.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참석자들은 분노한다, 부울경 팔백만 시도민은 일어섰다는 구호를 내걸었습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 주민들이 함께 집회를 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행사를 주최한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위원회 측은 국무총리실의 지지부진한 검증보다 대통령의 결단이 시급하다고 목청을 높였습니다.
동남권이 뭐가 필요하고 동남권이 어떻게 해야 발전한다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력으로서 결정해 줄 것을 간절히 바랍니다.
지역 청년들도 관문공항 건설에 함께 목소리를 냈습니다. 대학과 일자리를 찾아 청년들이 지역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게 엄연한 현실이라며 지역 경제를 살리고 미래 세대를 위해 관문공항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동남권에 제대로 된 세계적 관문공항이 없기 때문입니다. 큰 공항이 없으면 결국 주민의 삶도 무너지고 지역 경제도 나날이 쇠퇴합니다.
추진위원회는 오는 이십삼 일쯤 부울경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서울 청와대 앞이나 여의도 국회 앞에서 추가 궐기대회를 열고 관문공항의 필요성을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